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오늘은 CES 이천이십사로 보는 미래생활입니다. 제가 매년 전달, 전달드리고 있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오늘 별 내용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제일 눈에 띄었던 것들을 살펴보자면은 삼성의 에이아이 companion 로봇 볼리 새로운 버전이 공개가 됐죠. 크기도 이전 버전보다 커졌고 제일 큰 특징은 저렇게 앞에 프로젝터가 달려있다는 거. 사람은 볼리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뭐 이동식 씨씨티비로서의 역할도 할 수 있고 이동식 아이오티 허브로서 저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제어하는 데도 쓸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메시지도 전달하고 그리고 업무를 볼 때도 프로젝터로 쓸 수 있다. 물론 홈시어터라든지 운동할 때라든지 여러 군데에 저렇게 볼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을 살펴보자면은 일단 이동식 다기능 스마트 기기로서의 유용함을 볼 수가 있겠죠. 일단 돌아다니는 전자제품 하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 기능 때려놓고 아니면 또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통해서 기능을 추가하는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단순히 가전제품이 아니라 반려존재로서의 즐거움. 내가 집에 들어갔는데 얘가 돌아다니면서 나를 환영해준다? 그럼 뭐 일 인 가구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특별한 느낌을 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달려있는 게 뭐 포케이 디스플레이 그런 게 아니라 프로젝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두울 때만 써야 돼요. 뭔가 운동할 때 볼 때도 조명을 꺼놓고 쓴다든지 낮에는 프로젝터 기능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한계점이 아쉽기는 했고, 또 저는 의문이 스마트홈 제어에 굳이 로봇이 필요한가요? 우리 그냥 구글 어시스턴트라든지 시리한테 명령해가지고 지금은 해내는데 그게 별로 불편하진 않거든요. 굳이 뭐 로봇이 필요하지는 않다. 자, 그리고 제품을 공개하긴 했는데 이걸 판매할지는 또 미지수이죠. 이천이십 년에 볼리 원을 공개했었는데 이거 결국에 판매 안 했고요. 그 다음에는 보다 본격적인 막 가사 노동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걸 공개했는데 여전히 이 로봇 청소기 말고는 판매를 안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삼성 같은 경우는 늘 그렇지만 로봇을 공개하지만 판매하지 않는다. 그래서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비슷한 로봇으로 엘지전자에서도 스마트홈 에이아이 에이전트 저런 로봇을 공개했는데 이거는 프로젝터 형식이 아니라 앞에 디스플레이가 달려가지고 표정이라든지 정보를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어, 좀 더 귀여워서 정이 갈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스마트홈 제어 말고 별로 이것도 쓸모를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엘지나 삼성이나 지금 공개한 로봇들이 일본에서는 이미 다 공개가 되어 있고 실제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죠. 도쿄 쇼핑몰에 갔더니 이런 로봇들만 모아놓고 이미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신선한 것도 없고, 아마존에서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스트로라고 해가지고 가정용 로봇을 판매하고 있는데 반응이 없더라. 자, 그래서 이 가정용 로봇이라는 것은 신기하고 미래적인 느낌을 주긴 하지만 아직까지 시기상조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게 엘지의 투명 OLED 티비, 올레디 T라는 제품인데 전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뒤에 까만 패널을 올리게 되면은 아주 선명한 화질을 볼 수 있고, 까만 패널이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불투명 디스플레이에 다양한 것들을 표시해가지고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집안의 인테리어로서 그 역할을 아주 톡톡하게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컨텐츠 보고 싶을 때는 뒤에 패널 까만 거 올려가지고 좀 더 선명하게 티비를 볼 수 있고, 창문에 저렇게 또 다른 가상의 나무를 띄워둔다든지 하는 굉장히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다. 자, 그래서 이런 투명 OLED 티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테리어 기기로서의 가능성을 또 엘지에서 강조하고 있고요. 티비 콘텐츠를 감상하지 않는 시간에도 용도가 생겨난다는 것. 지금은 그냥 티비 꺼지면 까만 화면이고 쓸모가 없는데 용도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완벽하게 투명이 아니라 살짝 불투명하고 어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게 유리처럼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또 본격적인 티비 콘텐츠 감상에 사람들이 과연 이런 제품을 살려고 할까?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첫 제품은 매우 고가일 것이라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 많은 사람은 갖고 싶으면 하나 사놓고 인테리어 용도로 쓸 수는 있어요. 자, 문제는 투명 디스플레이의 용도가 좀 애매하다는 겁니다. 전에 저한테도 시장조사 기관에서 연락 와가지고 이 투명 OLED 티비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문을 구하셨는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 보더라도 저도 인테리어 용도 말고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용도가 떠오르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나중에는 저렴해지면은 여기저기 뭐 식당이라든지 여기저기 쓰겠지만 그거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 미래라서 아직까지는 좀 포지션이 애매하다. 자, 다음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차량용 플렉스 디스플레이 사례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Flex Note Extendable, 저렇게 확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좁았던 화면이 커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옆으로 쭉 늘어나는 거, 이 컨셉도 작년에 공개가 됐었는데 또 이런 것들이 차량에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제가 눈여겨본 건 저거예요. Rollable Flex라는 건데 차량 천정 쪽에 저렇게 붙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해서 필요할 때만 스크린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고 미래적이죠. 근데 얼마나 실용성이 있는지는 이것도 미지수이다.
자, 그리고 삼성이 요번에 슬로건으로 내놓은 게 에이아이 for all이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저기에 에이아이를 탑재를 했는데 먼저 냉장고요. 냉장고에도 카메라를 붙여가지고 내가 포도를 넣을 때, 딸기를 넣을 때 그런 것들 하나하나 파악해가지고 언제 넣었는지 그리고 이거를 언제까지 먹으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표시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대로 파악이 될지는 굉장히 미지수이죠. 우리가 포도만 하더라도 한 송이 한 송이씩 이렇게 넣지 않는단 말이에요. 봉다리 이렇게 넣어가지고 같이 넣는다든지 아니 이만한 타파통에 넣어가지고 한꺼번에 넣는다든지 그러면은 파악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내가 넣어놓은 음식 재료들을 이용해가지고 레시피들을 알려줄 수 있는 기능도 생겨난다고 하는데 일단 이것도 내가 넣은 냉장고 재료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 때 가능한 것인데 그게 되는지도 일단 미지수이긴 합니다. 자, 세탁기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에이아이가 그 패브릭 소재라든지 흙이 얼마나 묻었는지를 파악해서 세제량이라든지 세탁 모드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잘 되는지 이것도 궁금하고요. 자, 요거는 이미 되는 기능인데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비전 인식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전선이나 카펫 같은 걸 인식하고 거기에 맞게 청소를 도와주거나 피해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자, 정리해보자면은 에이아이의 발달로 점점 편리해질 가전의 비전을 계속 삼성에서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과연 현 시점에서 음식 종류, 옷감 종류, 집안 장애물들을 제대로 인식할지 요거는 굉장히 미지수이죠. 차라리 에이아이 칩을 통해서 티비의 화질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화면을 유연하게 바꿔주는 거, 그런 건 실용적인데 다른 기능들이 정말로 실용적일지는 정말로 모르겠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을 넣어가지고 가격은 비싸질 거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하지 않는 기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나라고 조금 저는 비관적으로 보고 있고, 저는 제일 기대하는 게 이건데 발표가 안 됐어요. ChatGPT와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이 스마트홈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내가 대충 명령을 하더라도 알아듣고 아주 길게 명령하더라도 그걸 이해하고 스마트홈 기능을 실행해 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탑재가 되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스마트홈 시장이 언제 제대로 폭발할 것이냐, 제가 볼 때는 대규모 언어 모델이 들어오게 되면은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집안에는 안 들어오지만 차량에는 들어오더라고요. 자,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폭스바겐이 ChatGPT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체험해보는 엔가젯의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있으신데 그 영상을 보니까 이런 사례가 나오더라고요. ChatGPT를 이용해서 보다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해지고 나 추워라는 말만 하면은 알아서 그걸 이해하고 히터를 틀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히터를 몇 도로 올려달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는 대규모 언어 모델이 맥락을 파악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기능을 실행해 줄 수 있다는 거.
더 좋은 점은 뭐냐면은 각 자동차 모델에 맞는 사용법을 맞춤형으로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줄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밖에도 아이들 이야기 들려주기, 생활 상식 등 다양한 ChatGPT 언어 모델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이게 탑재가 된다고 하네요. 폭스바겐뿐만이 아니라 벤츠 같은 경우에도 이게 탑재가 되는데 모델 이름이 엠비유엑스 Virtual Assistant라고 해가지고 포함이 된다고 하고요. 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그 아마존과 제휴를 맺어서 아마존이 개발한 엘엘엠, 그러니까 Large Language Model Assistant를 탑재한다고 해요. 신뢰할 수 있는 경험 제공을 위해서 신중하게 지금 테스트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아직까지 환각 증세가 있기 때문에 괜히 급하게 넣었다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신중한 모양새이고요. 근데 또 여기서 엔가젯에서 시연해 본 걸 보게 되면은 이 차에 어떤 기능이 있냐 물어보면 쫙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점점 차량 기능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에이아이의 대화로 많은 것들을 알아낼 수 있어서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는 기능이긴 합니다. 자, 이게 다예요. 그 밖에는 제가 뭐 그렇게 중요하게 본 미래생활 변화를 찾을 수는 없었고요. 정리해보자면은, 자, 에이아이의 적용 시도는 굉장히 계속되고 있지만 한계점도 여전히 존재한다. 자, 이건 당연한 것이 챗지피티만 하더라도 아직까지 불안하잖아요. 환각 증세도 있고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어야지만 아주 쓸모있는 대규모 언어 모델이 탑재가 되면서 다양한 것들이 가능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비전 인식 기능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완벽하게 사물을 제대로 정확성 있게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능 시연은 있지만 실제로 썼을 때 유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중엔 좋아지겠죠. 자, 투명 flexible 디스플레이가 발전하고 있는데 신기하긴 해요. 그런데 실사용 시 유용함은 아직까지 미지수이기는 합니다. 대표적인 실패 사례가 쓰리디 티비잖아요. 굉장히 신기하긴 했지만 쓸모는 없었던 사례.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또 차량용 에이아이, 디스플레이, 전자제품이 발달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자율주행 시대를 대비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 시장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자율주행 적어도 레벨 쓰리, 제대로는 레벨 사부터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자율주행 레벨 쓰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이다. 자, 그리고 또 스마트홈의 대규모 언어 모델 에이아이 적용은 아직까지 대기업들에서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 이게 적용이 되면 많은 것들이 달라지게 될 텐데 언제가 될지 아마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저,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늘 있어 왔던 컨셉형 가정용 로봇들이 올해도 발표가 됐는데 아직까지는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그 기능의 실용성도 애매하고 판매할 생각도 제대로 있는 것 같지는 않아가지고 이것도 그냥 미래 비전의 하나로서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언제 쓸모있는 가정용 로봇이 나올 것인가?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대규모 언어 모델이 탑재되어 가지고 스스로 추론하는 능력이 들어오고, 아니면 테슬라에 쓰이는 그 자율주행 기능처럼 실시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카메라 비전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에이아이, 한마디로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제대로 발전했을 때 그와 관련된 기술들이 여기저기 흩어지게 되면서 쓸모있는 가정용 로봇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도 뭐 방향 자체는 다 기업들이 공유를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수년 전에 내놓은 너무나 화려한 비전들을 지금 따라가기 급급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현실화시키고 있는 과정이고, 어, 사실 저는 느낌이 그랬던 것 같아요. 요즘은 하도 에이아이의 발전이 화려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씨이에스에서 공개된 가전제품, 그런 제품들의 모습들은 그렇게까지 저에게는 충격적으로 와닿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제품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